얄루 반갑습니다. 초롱입니다. 남한선 선생님과 같이 수영장을 셀프 인테리어를 한 지가 벌써 삼, 사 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삼, 사 개월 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고 또 수영장에는 또 어떤 인테리어가 추가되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는 바로 수영장 입구가 되는 곳입니다. 선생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제일 먼저 사람들이 들어와서 포토존으로 만든 곳이죠. 여전히 이곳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지금 봤을 땐 변화가 없죠. 하지만 어떻게 변했느냐? 변화한 친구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짜라란! 보이십니까? 당장이라도 막 수영하고 싶지 않습니까? 바로 이곳은 음료를 정리하기 위한 함을 놔뒀던 곳입니다. 고심해서 여름 분위기가 나는 휴가지 컨셉으로 포토존을 또 만들었던 것이지요. 이렇게 포토존 공간이 하나 진화하게 되었습니다. 저기 보시면 오리 튜브까지 수영장 컨셉에 맞게 세워놨습니다. 그전이랑 뭐가 달라졌느냐? 바로 식물을 많이 배치해놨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식물, 식물, 저기도 식물, 여기도 식물 많이 배치했죠.
사람은 누구나 영감을 받는 대상, 공간, 사물 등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름답던 아름답지 못하던, 세련됐던 예스럽던, 유용하던 불필요하던 말이죠. 그런 영감을 표현하기 위해 손끝으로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내가 받은 영감이 다른 사람에게 공감을 줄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런 생명력을 가진 작품은 어떠한 모양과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인식될 것이며 누군가에게는 추억을, 또 다른 이에게는 새로운 영감을 주어 새롭게 재탄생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릴 영감은 꽃입니다.
음... 무슨 말 하는지 일도 모르겠으니까 존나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건 뭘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 이 작품의 제목을 한번 맞춰보세요. 이렇게 남한선 선생님께서 꾸며는 놨습니다. 다음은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식물에 보시면 화분 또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화분 한 개, 두 개 이렇게 진화가 됐죠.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소파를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사람들이 의외로 마주보니까 어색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다시 한번 수정을 해놨습니다. 초롱이야, 남한선 선생님께서는 이 공간을 더 나날이 진화시켜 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은 꾸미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바뀌고 저렇게 느낌이 바뀌고 이게 바로 인테리어의 묘미 같습니다. 그러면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좋아요 눌러요. 아직 안 눌렀나요? 너의 사랑의 구독 속에 알람 세트.
Job's done.